자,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보기에서 집합 X에서 집합 Y로의 함수인 그래프인 것을 고르시오 라고 돼 있죠. 자, 지금 보시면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제가 항상 말했죠. X 한 개, X 한 개에 무조건 Y 몇 개 가져야 된다? 한 개를 가져야 된다고 했죠. Y 한 개를 가져야 되는데, 자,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을 보시면 X 한 개, X 한 개, Y 하나를 가지죠. 그리고 X 한 개, Y 하나. 모든 X에 대해서 Y 값 하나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역은 함수가 맞고요. 니은은 근데 X값 하나에 대해서 이 X값 하나에 대해서 Y값 두 개를 가지게 되죠. 여기 하나, 여기 두 개를 가지게 되기 때문에 얘는 함수가 아니죠. 디귿도 얼핏 보면은 이 함수인 것 같거든요. X값 하나에 한 개 가지고 여기도 뭐 하나 가지고 하나 가지고 하나 가지는데 지금 뭐가 보이죠? 여기서 이 X값에 대해서는 Y값을 가지지 않죠. Y값을 전혀 가지지 않죠. 그죠? Y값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얘는 대응되지가 않기 때문에 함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니은과 디귿은 함수가 아니고 답은 1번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